제가 말씀드린데 이건 저는 원래 말한 건 꼭 지킵니다. 왜냐하면 그래 말에 권위가 생기거든요. 이거 주식시장도 어떤 주가 조작 뭐 이런 거, 뭐 이상한 부정공시 이런 거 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주 엄격하게 이제 처벌해서 주가 조작하면 패가망신한다. 확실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진짜 그래 될 거예요. 지금 시스템들이 아주 잘 갖춰지고 있습니다. 아주 합동조사본부도 잘 만들어져서 거의 실시간 점검하고 발견되면 신속하게 처벌하고, 그리고 저것도 하라고 해놨어요. 지금 주가 조작을 해서 이익 본 것만 이제 몰수하는데 주가 조작에 투입된 원금까지 싹 몰수하게. 이미 그 제도가 있는데 너무 잔인하다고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다 적용하라고 했습니다. 앞으로는 이익이 안 나더라도 주가 조작에 투입된 원금을 다 몰수한다. 이 방송 보시는 주가 조작 사범 여러분, 예, 앞으로는 조심해서 하지 마세요. <laughs>